가성비 넘치는 의류들 샵 알리. 이 바지는 봄가을용으로 딱 좋아요. 품질도 정말 좋고 밴딩도 짱짱하고 허리 사이즈도 딱 맞아요. 백육십사 센티미터인데 기장도 짧지 않고 편하게 입기 딱 좋아요. 재질도 튼튼하고 길이도 적당해서 짱짱하니 좋아요. 냄새도 별로 안 나고 배송도 빨리 와서 정말 만족스러워요. 외출복으로 입기도 좋고 산책이나 조깅할 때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다만 여름에는 좀 더울 수 있겠지만 가을에 딱 맞는 바지예요. 쇼핑몰에서는 좀 비싸게 팔더라고 하지만 퀄리티가 좋아서 사기 좋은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를 찾고 계신가요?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한국 버전 스트라이프 후드 셔츠입니다. 이 제품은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소재로 제작되어 시원하고 가벼운 착용감을 선사해줘요. 특히 십팔에서 이십사 세의 연령층에게 추천하는 루스 타입의 옷 길이로 제작되어 여름철 활동하기에 딱이에요. 또한 타트로 직조된 공예로 제작되어 퀄리티 또한 우수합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컬러로 구매할 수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이번 여름 스트라이프 후드 셔츠로 센스 있는 코디를 완성해보세요. 이 봄가을에 완전 귀여운 데님 스커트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플러스 사이즈 분들도 입기 좋은 슬리밍한 디자인이에요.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서 체형에 맞게 입기 딱 좋아요. 다만 마감 처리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사이즈도 잘 맞고 퀄리티도 좋아요. 단추 구멍이 없어서 직접 뚫어야 하는데 그래도 완전 귀엽고 교복 느낌으로 매일 입고 다니고 있어요. 퀄리티도 좋고 사이즈도 조절할 수 있어서 만족스러워요. 이 정도 가격에 이렇게 예쁜 스커트를 구할 수 있다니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이에요. 귀엽고 슬림한 데님 스커트를 찾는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